자, 안녕하십니까. 어쩌다 딜러 김민기입니다. 옆에 계시는 분은 저희 BMW 지니어스 한번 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저는 BMW 지니어스 비지 심현우 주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올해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을 이제 맞이했는데요. 을사년 이제 새해에 어떤 차를 리뷰를 첫 영상으로 하면 좋을까 하다가 이제 새해 아무래도 저희 패밀리카, 네, 비엠더블유의 대표적인 패밀리카 뭐가 있을까요?
일단 엑스 파이브가 좀 대중적으로 인기가 많죠.
네, 맞습니다. 그 중에서도 저희 엑스 파이브 중에서 오늘 리뷰할 차량은 오공이 모델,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죠.
맞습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오공이 모델 중에서도 M스포츠 프로 모델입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엑스 파이브 M스포츠 프로 오공이 모델을 이제 리뷰를 할 건데요. 외관 디자인이랑 실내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외관을 보시면요, 엑스 파이브 오공이 모델 프로 모델답게 kidney 그릴도 블랙으로 들어갔고요. Iconic Glow 같은 경우에도 오 시리즈, 칠 시리즈 모델과 다르게 안에서 빛이 나오기 때문에 약간 커튼처럼 잔잔한 그런 빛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지금 조명 때문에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요, 저희 섀도우 라인이 들어가서 좀 더 스포티하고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을 주고 있고요. 그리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답게 저희 BMW 배지에 푸른색 띠를 두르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그릴과 범퍼가 블랙으로 되어 있어서 이제 화이트, 블랙 약간 투톤 느낌을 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 에어덕트가 뚫려 있기 때문에 패밀리카지만 좀 더 젊은 느낌의 스포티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측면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측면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프로 모델답게 저희 레드 캘리퍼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냥 일반 X라인과 다르게 휠 디자인도 스포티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인데 충전 커넥터가 어디 있는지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요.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시동을 끈 상태로 이렇게 한번 눌러주시면은 여기에 완속 충전을 하실 수 있습니다. 국내에서 인증된 전기로만 갈 수 있는 거리가 칠십칠 킬로미터인데 실제로 주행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한 겨울철만 아니시라면 백 킬로미터까지 이제 주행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유지비 측면에서 굉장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또한 이 차량의 매력이라고 하면 바로 마력인데요. 오백 마력에 가까운 수치를 갖고 있기 때문에 주행하실 때 전혀 답답함 없이 원하시는 대로 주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후면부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전면부랑 측면부 보셨고요. 제가 뒤측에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저희 민기주임님이 잘 설명해 주셨는데요. 일단 제가 추가적인 설명을 좀 드리자면은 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공이 모델에만 들어가는 전용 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후면부에 보시게 되면은 일단 되게 스포티한 디자인의 리어 램프가 위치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리어 램프 양측에 보시면은 지금 여기 엘이디 들어있는 게 보이실까요? 지금 요게 이제 차폭등이라고 해가지고 저희 나라에는 상관이 없는 등화류지만 이제 해외 같은 경우에는 이 차폭등이 등화류 규제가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차의 폭을 알려주는 차폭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전면부에도 있던 BMW 마크, 주변에 테두리 띠가 파란색 계열로 들어가 있는 것도 동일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트렁크 여는 방법도 조금 특이한데요. 엑스파이브는 엑스식스와는 다르게 clamshell 방식으로 열리는 방식입니다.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네, 개방하실 때는 이렇게 상하로 나눠서 개방이 되는데요. 먼저 최초 개방 시에는 상단만 열리게 되고 하단은 안전상의 이유로 개별적으로 버튼을 눌러서 열어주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트렁크를 개방하게 되면은 보다 넓은 사이즈를 보유하고 있다는 것을 한눈에 알아보실 수 있는데요. 이 트렁크 하단에 같은 경우에는 성인 남성 세 명이 앉아도 아무런 문제가 없을 정도로 네, 엄청나게 튼튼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최대 하중 이백오십 킬로그램까지 버틸 수 있다고 하니까 엄청나게 튼튼한 거겠죠. 이렇게 해서 트렁크 한번 간단하게 둘러보셨는데요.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도 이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잖아요, 이 차량이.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하단에 배터리 팩이 들어감에도 불구하고 이제 가솔린 일반 엑스파이브 모델하고 이제 트렁크 공간은 크게 다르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무게도 좀 나가고 하단에 배터리 팩이 들어가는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 공간을 가지고 있으니 되게 효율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트렁크를 이제 닫으실 때도 이제 상하단 따로 분리식으로 개폐가 가능했잖아요. 닫으실 때는 이 하단만 따로 개별적으로 닫으실 필요 없으시고요. 이제 위에 버튼, 닫히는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은 간편하게 닫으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전동 트렁크를 지원함과 동시에 퀵모션까지 지원을 하기 때문에 이 범퍼 하단에 발을 넣었다 빼는 모션을 통해서 이제 트렁크를 자동으로 개폐를 하실 수도 있으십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일 열에 한번 앉아봤는데요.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아이보리 시트이기 때문에 굉장히 실내가 화사합니다. 거기다가 여기에 이제 ambient light까지 은은하게 비춰주면서 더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을 주고 있고요. 그리고 확실히 패밀리카답게 실내 공간도 굉장히 여유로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좀 등치가 있는 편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그래도 여유로워 보이지 않나요? 네, 헤드룸 공간도 여유가 있고요. 이제 시트 포지션도 되게 여유가 있습니다. 성인 남성분들, 좀 체구가 좋으신 분들께서 이제 운전을 하신다고 하시더라도 전혀 좁지 않고 여유로운 실내 공간을 확보하고 있어서 패밀리카로서 전혀 손색이 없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피아노 트림이 들어갔기 때문에 블랙으로서 굉장히 깔끔한 그런 인테리어 트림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시동 버튼, jog 다이얼, toggle 기어까지 크리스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엑스 파이브답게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하단에 보시면은 차고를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갔기 때문에 차고를 높이를 조절을 해서 저속에서는 차고가 높아지고요. 고속으로 가면은 차고가 자동으로 낮아지는 그런 적응형 에어 서스펜션을 갖고 있습니다. 승차감은 물론 당연히 좋고요. 뿐만 아니라 효율적으로 주행을 하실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이 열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제가 이 열에 한번 탑승을 해보았는데요. 역시 이제 준대형 에스유브이답게 엑스 파이브의 실내는 엄청나게 넓은 것 같습니다. 이 열의 헤드룸은 물론이고 이제 legroom까지 지금 되게 많은 공간이 남아있는 거를 보실 수 있는데요. 그리고 또한 개방감을 느낄 수 있도록 루프 위에 달려있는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 자체가 매우 넓기 때문에 엄청난 개방감을 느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도어 트림에도 보시면은 엑스 파이브부터는 sunblinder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열에 탑승하셨을 때 들어오는 햇빛을 외부로부터 차단을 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 열 앞쪽에 보시면은 일 열 시트 뒷부분에 이렇게 커넥터처럼 다양하게 꼽아서 사용할 수 있는 물품들을 실질적으로 비엠더블유에서 애프터마켓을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 물품들 종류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이제 아이패드 같은 패드 종류, 전자기기를 이제 거치할 수 있는 거치대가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옷을 걸 수 있는 옷걸이 같은 것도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게 여러 종류의 물품들이 있으니까 추후에 원하시면 구매까지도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여기 C타입 단자도 있어요. 씨투씨로 이제 핸드폰이라든지 다른 패드 같은 것도 충전을 하실 수 있도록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열에도 조금 동승자를 배려했다는 생각이 드는 부분이 이 열 중앙에 에어 벤트예요. 에어 벤트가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이 열의 열선을 개별적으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이 열에서 온도 조절까지도 개별적으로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 열도 전혀 부족함 없는 편의 기능들을 갖춘 차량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엑스 파이브 오공이 모델 이제 리뷰를 해봤는데요. 이제 엑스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세일즈 컨설턴트다 보니까 가장 합리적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잘 알고 있으니까요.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은 어느 시기에 어떻게 사야 가장 합리적으로 구매를 하실 수 있는지 제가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희 민기 주임님하고 이제 엑스 파이브 오공이 모델을 진짜 간단하게 후다닥 알아봤는데요. 일단 저희 민기 주임이 요즘에 아주 열심히 유튜브를 찍고 있어요.
맞습니다.
<laughs> 그러다 보니까 같이 출연도 해주시고 이렇게 엑스 파이브도 한번 훑어봤는데요. 이제 고객님들이 엑스 파이브 오공이 모델에 대해서 좀 고민하고 계신 분이 있으시다면 저희 민기 주임님한테 연락 주셔도 되시고요. 저희 비엠더블유 한남전 시장에서도 엑스 파이브 이렇게 만나보실 수 있으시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저희는 인사드린 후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BMW 진에서 심현우 주임,
어쩌다 딜러 김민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